1937년 4월 26일 스페인 내전의 격전지 바스크 지방의 작은 도시 게르니카에 끔찍한 비극이 닥쳤습니다. 이날은 20세기 최악의 민간인 학살 중 하나로 기록된 게르니카 폭격이 감행된 날입니다. 이 사건은 전쟁의 참혹함과 무고한 희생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인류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폭격은 독일 공군 콘도르 군단에 의해 감행되었습니다. 이들은 프랑코 정권의 지원을 받아 게르니카를 공격 목표로 삼았습니다. 당시 게르니카는 군사적 요충지가 아니었으며 단지 상업활동이 이루어지는 평화로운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콘도르 군단은 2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고성능 폭탄과 소이탄을 쏟아부으며 융단 폭격을 감행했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민간인들의 목숨이 앗아갔고 도시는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폭탄과 함께 도시를 덮친 것은 맹렬한 화염이었고 수많은 건물들이 파괴되었습니다. 생존자들은 극심한 고통과 공포 속에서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나들었습니다. 당시 사망자는 200명에서 1000명 사이로 추정되며 정확한 인명피해 규모는 아직까지도 논란의 대상입니다. 게르니카 폭격은 전쟁의 양상을 바꾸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무차별적인 민간인 학살이 전쟁의 새로운 전략으로 등장했음을 보여주었으며 전쟁의 참혹함과 비인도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 사건을 모티브로 파블로 피카소가 제작한 거대한 캔버스 게르니카는 전쟁의 고통과 비극을 예술적으로 승화시킨 걸작으로 평가받으며 반전과 평화를 염원하는 전 세계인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이 작품은 현재 스페인 마드리드의 레이나 소피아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으며 끊임없이 전쟁의 비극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게르니카 폭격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으로 치부될 수 없습니다. 이는 전쟁의 비극과 민간인 학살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평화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역사적 교훈입니다. 우리는 게르니카에서 벌어진 비극을 기억하고 다시는 이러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구독을 통해 더 많은 다른 내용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